안녕하세요. 정윤석입니다. 잠자고 일어났더니 아주 기쁜 소식이 우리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한국 사회 최대 사이비 조직으로 일컬어지는 신천지 예수교 증거장막성전, 예수교라는 말을 빼고 싶지만 어쨌든 그들의 full name이니까 써준다면 그렇습니다. 이만희 교주 구속됐습니다. 이만희 교주가 구속된 건 코로나19 방역 활동을 방해한 것을 비롯해서요, 교회 자금 56억을 횡령한 혐의, 그리고 지자체 허가 없이 수원 월드컵 경기장에서 대규모 종교 행사를 강행한 행위 등을 적용했습니다. 이만희 교주는 신천지 내부에서는 만왕의 왕, 그리고 계시록 12장 5절에요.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 이런 표현이 있는데요. 그거를 좋은 거는 다 자기한테 갖다 썼어요. 그래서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 막 이렇게 철장 권세 잡은 자, 이렇게 일컬어졌거든요. 근데 결국 철장, 그러니까 철로 된 지팡이가 아니라 철창을 잡고 구속된 자로 남게 됐습니다. 아주 축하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구속된 이후에, 이만희 교주가 구속된 이후에 과연 신천지가 어떻게 될 것인가 굉장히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내용과 관련해서 저는 신천지 최고의 전문가들이라고 할 수 있는 신현욱 목사님, 신천지에서 20년 있다가 교육장 하시다가 나오셨죠. 그리고 강성호 소장님, 15년 가까이를 신천지 담임 강사까지 지내다가 나오신 이 두 분의 전문가들과 의견 교환을 한 이후에 정리해서 여러분들과 나누고 있는 겁니다. 첫 번째로 신천지는 구속, 이만희 교주 구속의 역풍을 맞고 과연 해체될 것인가 라는 부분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지난 역사들을 정리해서 좀 설명드리면 그렇게 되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첫 번째로요, 지금까지 이단 교주들이 구속된 전력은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 결과 완전히 조직이 와해되고 사라졌는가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까지 그런 단체가 단 한 군데도 없다는 점입니다. 첫 번째로 2004년 6월에 심장마비로 구속됐다가 심장마비로 돌아가신 조희성 영생교 교주가 있습니다. 그분 구속된 이후에 이 조직이 와해됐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도 건재하고 있고요. 오히려 영생교 신도들은 육체로 계실 때보다 영으로 더 크게 살아서 역사하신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신도들을 규합해 가고 있어요. 물론 그 과정에서 충격받고 나간 분들도 계시죠. 대표적으로 정명석 교주를 들 수 있는데, 여신도 성폭행이라고 하는 아주 부도덕한 혐의로 10년 동안 구속됐다가 풀려났어요. 2008년에 들어갔다가 2018년에 나왔으니까 그 10년의 기간 동안 그 기독교 복음 선교회가 충격을 받고 와해됐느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만희 교주, 죄송합니다. 정명석 교주가 구속된 이후에 그 기독교 복음선교회는 정조은이라고 하는 여성 리더십을 내세우면서요, 그 조직을 다져갖고 오히려 정명석 교주 있을 때보다도 줄지 않고 유지됐을 뿐만 아니라 정조은 리더십 체제로 완전히 재구성을 해가게 됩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 전력뿐만 아니라 두 가지 사례뿐만 아니라요. 지금 신옥주 교주 구속돼 있죠? 구속되니까 뭐라 그래요? 코로나19가 신옥주 자기들의 성령 하나님을 구속한 대한민국에 대한 심판으로 코로나19가 내려졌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사이비 단체들이거든요. 조직이 와해되지 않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재록 교주. 이재록은 조금 좀 차이가 있긴 한데 그건 나중에 기회가 되면 설명드리기로 하고요. 어쨌든 만민중앙교회 10,000명 신도 중에 뭐 8,000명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20, 30% 떨어져 나갔지 완전히 지금 조직이 와해되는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 물론 내부적으로 그 만민중앙교회를 이끌던 쌍둥이파, 소위 말하는 쌍둥이파, 그곳이 나가가지고 분열의 과정을 거치고 있지만 완전히 조직이 와해되진 않는다는 점입니다. 구속의 역풍을 맞고 신천지가 해체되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이유, 또 두 번째, 첫 번째는 이제 과거의 사례를 보니까 다른 이단단체, 사이비 단체들, 교주들이 구속된다 해도 그 조직은 와해되지 않았다라는 점을 말씀드린 거고요. 두 번째로 이만희 교주 독재 체제인 것 같지만 사실 신천지는 12지파 지방 분권 체제가 아주 잘 가동이 되고 있는, 작용을 하고 있는 사이비 단체입니다. 따라서 이만희 교주라고 하는 최고의 리더십, 절대적 리더십이 구속된 상황이지만 그 구속된 상태에서요, 오히려 거기서 편지를 쓰는 거예요. 흐린 가을 하늘에 편지를 써, 뭐 이거처럼 편지를 써서 신도들에게 보내줘요. 그러면 신도들은 그 편지 받고 이거 막 옥중서신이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신도들의 심리인 거예요. 그렇게 해서 흩어져 가고 있는 신천지 신도들의 마음을 다독여 갈 거고요. 12지파장의 분권체제로 그것이 확고하게 자리를 잡고 유지돼 가고 있기 때문에 신천지 내부 조직에 큰 동요를 일으키지 않을 가능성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전국 신천지 피해자 연대가 주장하는 게 그거 아닙니까? 컨트롤 타워를 아예 분쇄해버리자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만희 교주를 비롯해서 12지파 지파장, 그리고 또 한 분 누구냐면요, 유천순 씨거든요. 이만희 교주의 부인 유천순 씨인데, 이 유천순 씨가 외부에 많이 부각이 안 됐기 때문에 이분의 그 권력, 조직 장악력에 대해서 굉장히 의심스러워하는 분들이 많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원래 김남희 씨가 있을 때는 이 유천순 씨가 굉장히 세력을 잃어가는 것 아닌가 싶었죠. 그러나 2017년 이후에 김남희 씨가 퇴출된 이후 유천순 씨의 그 조직 장악력은 무시할 수 없을 그런 만만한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만희 교주라고 하는 절대 권력이 지금 구속된 상황이지만 12지파 체제와 유천순 씨라고 하는 그 조직 장악, 유천순 씨라고 하는 뭐 상징적 존재죠. 부인, 철장 권세 잡은 남자의 부인 아니에요. 그러니까 유천순 씨를 중심으로 해서 조직을 다져갈 텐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전국 신천지 피해자 연대가 그래서 컨트롤 타워를 타격을 가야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12지파의 주요 인사들, 특별히 대전의 장땡땡 지파, 그리고 장땡땡 지파장, 그리고 전남 베드로의 지재섭 지파장, 이분들이 구속, 횡령 혐의로 구속이 되고 다른 지파에도 이 영향이 갈 때 신천지는 큰 타격을 입을 것이다. 그리고 동일한 횡령 혐의로 유천순 씨마저 구속이 된다면 그럴 가능성은 전 크지 않다고 봐요. 만일에 그렇다면 신천지는 거대한 타격을 받고 해체되는 그런 지경에까지 이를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러나 그럴 가능성은 높지 않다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정리를 했습니다. 구속된 이후에 신천지는 과연 해체될 것인가? NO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로 조직 와해 여부와 상관없이 교인들이 겪는 충격파는 어느 정도인가 라는 겁니다. 첫 번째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우리가 신천지 교인들의 심리, 마음을 생각할 때요, 이만희 교주에게 빠져있는 것처럼 생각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신천지 교인들은요, 이만희 교주에게 빠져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만희 교주가 아니라요, 이만희 교주를 이 시대의 구원자로, 재림주로 만들 수 있는 교리에 세뇌된 거예요. 교리에 세뇌된 결과 이만희 교주를 믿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인과관계가 있는 거죠. 원인은 뭐냐면 교리입니다. 요게 깨지지 않았어요. 이만희 교주가 구속이 되면 멘붕은 오죠. 근데 완전히 원인이 해결된 게 아니에요. 뭐가 남아있냐? 이만희 교주를 구원자로 믿게 만든 교리는 이 사람들이 목숨을 걸고 모든 사람들이 이단 사이비라고 하더라도 이 선택지를 자기가 결정한 거예요. 그래서 이만희 교주가 구속됐다 해도요, 자기가 결정한 이거 틀리지 않았어 라고 하는 전제를 갖고 요 문제를 풀어가요. 그럼 결론은 뭐예요? 자기의 합리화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을 자기 합리화를 해가면서 풀어갈 거라고 보시면 저는 정확할 거라고 봅니다. 그러나 이 과정 중에 이 결과가 잘못됐어. 그러면 이 수식에 뭔가 문제가 있는 것 아니야? 이 프로세스에 오류가 있는 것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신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분들은요, 반드시 윤재덕 소장의 종말론 사무소라든가 한국기독교 이단상담소 협회에 소속한 상담소라든가 전국 신천지 피해자 연대라든가 이런 신천지에서 나오고 싶은 분들을 도울 수 있는 분들에게 문을 두드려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기 합리화를 어떻게 해갈 것인가, 그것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신천지 신도들은 우리가 상식적으로 믿을 수 없는 것들을 믿어온 분들이에요. 그렇다면 뭐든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빌라도의 법정에서 정죄받았어요. 죄인이 됐단 말이에요. 그 역사가 오늘도 그대로 되풀이된다라고 믿는 게 신천지 교인들입니다. 우리가 계시는 종료됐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성경의 역사가요, 그대로 오늘날 이 시대에 반복된다라고 믿으면 저는 조금 오류가 생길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입장이에요. 히브리서 1장 2절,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그러니까 이 모든 날의 마지막에 아들을 통하여 말씀하셨다. 예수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게 마지막 말씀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이후에 동일하게 예수님처럼 누군가 와서 말하면 그건 짝퉁이에요. 그러면서 자기가 예수다라고 하면 이거는 표절이에요. 예수님만이 마지막 말씀이다. 그것을 받아들여야 되는데 신천지는요, 이 성경에 나온 역사가 그대로 반복된다는 거예요. 2000년 전에 예수님 정죄받았어. 그러니까 이 시대에 나온 이만희 재림주가 어떻게 돼야 돼요? 정죄받는 게 이 사람들의 사고방식이에요. 그렇다면 감옥 간 거? 안 갔으면은 이긴 자다 이렇게 나왔겠죠. 근데 갔으니까 어떻게 합리화하겠어요? 답 나옵니다. 예. 빌라도의 법정에서 예수님 정죄받은 것처럼 오늘날 이 시대에도 동일하게 이만희 선생님께서 사탄의 세력에 정죄받았다. 이렇게 풀어가면 예수님 흉내 내는 것은 뭐 딱 떨어지는 거죠. 예.
그리고 14만 4천 교리가 보완될 거다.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 얘기 중에 상당 부분은 신현욱 목사님과 강성호 소장님으로부터 아이디어를 얻은 겁니다. 14만 4천 교리를 어떻게 보완하느냐. 지금까지 14만 4천 교리가 뭐였어요? 요한계시록 7장과 14장에 나오는 14만 4천 교리를 이 신천지 신도들은 숫자 개념으로, 조건부 종말론 개념으로 이해해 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올해 총회에서 발표할 때 신천지 신도 숫자 24만 명, 그리고 신천지 해외 센터 수료생들 다 합치면은 6만 명 해가지고 30만 명 아니었습니까? 근데 이 사람들 30만 명 발표를 했지만 너무 많으니까 14만 4천 교리 넘어가니까 14만 4천에서 숫자가 넘어가니까 뭐라 그래요? 인맞음 시험이란 걸 치렀단 말이에요. 90점 이상 넘어야지 인을 맞는다. 그러니까 자꾸 이제 떨어뜨려 나간 거예요. 근데 이제 어떻게 하겠어요? 불안한 거죠. 떨어져 나가면 불안해지니까 14만 4천 교리를 뭐라고 해야 되느냐? 이 숫자 안에만 들어가면 왕 같은 제사장이 된다. 이렇게 바뀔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바뀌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천지 신도들은요, 대롱대롱 자기들이 지금까지 믿어왔던 신천지에 조금만 매달리기만 해도 구원을 얻는 거기 때문에 결코 이 상황에서 떨어져 나가지 않으리라는 겁니다. 요 심리가 뭐냐면요, 만에 하나 신천지가 맞으면 어떡하지? 라는 심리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이 사람들이 신천지를 선택할 때 많은 걸 버려오지 않았습니까? 심리적으로 그렇지 않겠습니까? 예, 다 버렸단 말이에요. 남은 건 여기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를 부정하는 순간 자기 정체성, 그리고 자기가 결정한 모든 것에 대한 부정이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운 결단을 하지 않고서는 신천지를 나오기가 어려워지는 거죠. 마지막으로요, 신천지의 전도 전략은 어떻게 좀 변모할 것인가 라는 것도 좀 궁금하죠. 이미 동력은 상실됐습니다. 그러니까 신천지 교주 구속됐죠. 구속된 교주를 어떻게 내세워서 다른 사람들을 미혹을 하겠어요? 전도를 하겠어요? 이거 굉장히 어려운 거고요. 물론 포교하는 초기에 이만희 교주 입도 빵끝 안 하기 때문에 좀 거리는 있지만서도 이 전 국민이 코로나19 사태로 인해서 이만희 교주 신천지가 어떻게 전도를 하는지 그 실상들을 모두 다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전도의 동력뿐만 아니라 사기 포교, 그리고 국가적 이미지, 사회적 이미지 모든 것이 지금 신천지에는 긍정적 요소로 작용할 수 있는 건 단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전도 동력은 상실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사기 포격도 완전히 지금 전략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젖줄이 끊긴 거예요. 한국에서 지속적으로 해외에 이 젖줄이 공급이 돼야 되는데 굉장히 지금 어려운 상황으로 보이고요. 중국의 2만 명 교인, 독일의 베를린에만 300명, 그리고 멜번, 호주의 멜번에만 200명, 300명, 그리고 LA에 1000명, 남아공에 1000명, 이렇게 수천 명이, 수백 명이, 수천 명, 수만 명을 상회하던 신천지 교인들 큰 타격을 받은 것은 맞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문제가 뭐냐면 신천지 교인들이 이제 편한 맛을 봤다는 거예요. 맨날 센터, 그리고 포교하러 다니고 설문조사하러 다니고 따기하러 다니고 누구를 신천지로 미혹을 할까 고민하고 다녔다가 코로나19로 직격탄을 받은 이후에 요 포교를 하지 않으면서 굉장히 편한 맛을 보게 된 거예요. 그렇다면 이 편한 맛을 본 신천지 신도들의 에너지를 과거의 수준으로 끌어올리기는 결코 쉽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교회에 들어와가지고 포교를 하는 것도, 추수꾼 포교도 굉장히 큰 어려움을 겪게 될 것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신천지가 앞으로 이 어려움을 타개해 가려고 할 때 저는 모델로 삼을 수 있는 것은 좀 어렵긴 하지만 통일교가 아닐까. 왜냐하면 통일교는 지금 열심히 전도 전략을 하지 않고도 내부적으로 조직이 잘 굴러가고 있는 상태예요. 그것은 뭐냐 하면 비즈니스랑 아주 밀접하게 연결된 상태이거든요. 그러니까 신도들의 생업과 종교가 혼합되어 있는 거예요. 신천지가 만약 선택을 한다면 이들을 선택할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 선택을 한다면 죄송하지만 신천지는 이 사회에서 어떤 모습으로든 살아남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깨뜨리기 위해서 우리는 이만희 교주 구속할 뿐만 아니라 신천지의 컨트롤 타워에 해당하는 지파장들, 그리고 나아가서 유천순 씨까지 구속하는 데까지 나아가자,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미 내부적으로 돌아가는 신도들만이라도 운영하는데 어려움이 없다면 신천지는 그 선택지를 선택하고 먹거리를 위해서, 그러니까 먹거리를 위해서, 생존을 위해서 남는 신도들, 그리고 본전 심리로밖에 남을 수밖에 없는 신도들도 있다는 거예요. 모든 이 세상의 일을 버리고 신천지를 선택했기 때문에 심지어는 교사 일을 하다가 그만두고 신천지 선택한 사람, 그러니까 공기업에 있다가 그거 버리고 마지막 역사를 이루어야 된다라면서 신천지로 들어간 사람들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분들은 본전 심리 있지 않겠어요? 신천지, 아 이거 가짜야 라고 하는 순간 자기가 지금까지 부정해버린 모든 것에 대한 그것까지 다 부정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려운 선택이 되는 거죠. 그리고 밖에 지지 기반이 없어서 조직의 모든 관계망이 형성되어 있는 사람, 이 사람들 신천지 버리면 완전히 소외된 인생을 살 수밖에 없어요. 그런 소외된 인생을 사느니 사이비든 아무리 욕을 먹든 자기의 손을 붙잡아주고, 비록 그것이 철저한 감시체제 아래에서 이루어지지만요, 자기 손을 붙잡아주고 이끌어갈 수 있는, 외로움을 달래줄 수 있는 사람들이 있는 신천지에 남아있겠다, 이 결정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란 말입니다. 예, 알리스터 맥그라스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역사가 그러하듯 이단은 스스로 반복하는 습관을 갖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죠. 예, 교주가 구속돼도 사입길을 모색해왔습니다. 그런 사이비 단체들처럼요, 이만희 교주 구속 후에 신천지는 분명히 새로운 사입길을 찾아갈 겁니다. 설령 조직이 와야 되더라도요, 신천지가 없어졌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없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신천지 조직은 사라져도 신천지 교리는 살아남아서 누군가의 머릿속에 쇠뇌된 채로 또 다른 사람들을 미혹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이단 사이비의 역사는 사라지지 않는다는 점을 명심하고요, 우리들의 마음을 다시 한번 다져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